집중 취재 순서입니다. 대전 물류터미널 조성과 관련해 업체에게 부당한 혜택을 주었다는 특혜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대전시가 전현직 공무원들과 업체 관계자 열 명을 검찰에 수사 의뢰했는데요. 해당 공무원들은 관련 법령에 따랐을 뿐이라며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는데 수사 결과에 따라 파장이 커질 조짐입니다. 고병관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사월 대전시는 대덕구 신일동 물류터미널 조성사업 부지 이만 팔천여 제곱미터를 강제 취득인 토지 수용 방식으로 하도록 민간 개발업체에 인허가를 내줬습니다. 그런데 지난 일월 한 토지 소유주가 소유주보다 사업자에게 유리한 토지 수용이 규정에 맞느냐며 대전시에 감사를 청구했습니다. 대전시 감사관실은 석 달간의 조사 끝에 문제가 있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물류터미널은 물류단지와 같이 민간 사업자가 삼분의 이 이상의 부지를 미리 사들였을 경우에만 나머지 토지를 수용해야 하는데 이를 어기고 업체에 특혜를 줬다는 겁니다. 감사관실은 당시 담당 국장 등 전현직 공무원 여덟 명과 업체 관계자 두 명을 검찰에 수사 의뢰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했고 외부적으로 더 좀 디테일한 사항에 대해서는 민간인 조사가 필요할 것 같아서 수사 의뢰를 했고.
해당 공무원들은 억울함을 강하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물류터미널은 물류단지와 달리 업체 측이 인허가권을 취득하면 토지 수용권이 자동 발생한다며 정부의 유권 해석도 거친 적법한 조치였다는 겁니다.
저희 부서에서는 관계 법령에 적합하게 처리를 하였습니다.
대전시 감사관실과 업무 담당 공무원들의 입장이 첨예하게 맞서면서 사건의 진상은 검찰 수사로 가려지게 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권입니다.